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싸다카는 진심입니다. 요 며칠 폭우로 인해서 비 피해를 입으신 고객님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하루빨리 일상으로 회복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저희도 저희 집에 그 지하에 물이 차가지고 이틀 동안 고생을 하고 왔습니다. 다행히 저희 사무실에 있는 차는 한 이백 대가 되는데요. 요거는 주차 타워에 이 층에서 칠 층까지 저희가 주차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요번에 비 피해는 예, 없었습니다. 아, 우리 저 걱정해 주시는 우리 유튜브 고, 저 구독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거는 제가 이제 비가 오기 전에 매입을 했던 차량인데요. 어, 좀 며칠이 지났습니다만 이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신차 영업사원에게 받아온 차고요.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가 안 되는 그 에스엠 뉴아트거든요. 일단 외관부터 보시고, 예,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지금 외관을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어, 이 차량의 정식 명칭은 르노 삼성 SM7 뉴아트 이 점 삼 SE 플레저라는 등급이고요. 등록증에 보시면 이천십 년 칠월 십사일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자, 이 차가 지금 연식은 한 십 년 정도 됐는데요. 주행거리는 상당히 짧습니다. 팔만 구천이백 킬로미터를 채 못한 차량이고요. 어, 성능검사 상에는, 어, 다른 데는 다 깨끗한데 요쪽 조석에, 조석의 앞문하고 뒷문은 긁혀가지고 요거는 판금을 해서 교환을 했다, 이렇게 예, 체크가 돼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 제가 입고하면서 요거 카센터에 넣어서요, 엔진에 수리 다, 엔진 누유 쪽 다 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차는 이제 SE 플레저 등급은 크게 옵션은 없습니다. 아, 대신에 요 차는 이제 검정색에 썬루프가 들어가고, 아, 문 두 개 단순 교환에 누유 없는, 아, 상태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요거는, 어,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어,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 그 금액을 좀 빼드리자 해가지고 요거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는, 어, 사백만 원에서 이십만 원, 예, 후방 카메라랑 그다음 거치형 내비게이션 설치할 수 있는 비용인 이십만 원을 차감하고 삼백팔십만 원, 삼백팔십만 원에, 예, 드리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검정색 바디에 SM7 뉴아트 이 점 삼 SE 플레저 썬루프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조수석의 문, 앞뒷문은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만은 누유 없고, 예, 주행거리 상당히 짧은 팔만 구천 킬로미터 뿐이 주행을 안 한 아주 깨끗하고, 예, 좋은 차량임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외관. 외관은 이제 연식이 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 제가 그래도 광 내고 상품화 작업하면서 최대한 신차급에 준하게, 예, 상품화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외관적으로 뭐 찾다 보면은 스크래치나 문콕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아, 그냥, 예, 겉으로 보기에는 지금 상당히 깔끔해 보임을 알 수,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이런 데도 보시면은 원래 이런 데 찢기거나 긁히거나 하는, 예, 차량들이 많이 있는데요. 요 밑에도 마찬가지고 다 깔끔하게, 예, 유지가 됐고요. 그 다음에 하단 범퍼 밑에도, 예, 긁힘 없이 상당히 관리가 잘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상태에, 예, 예, 뭐 여기 뭐 끼거나 하는 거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됐죠. 자, 타이어 상태도 좋은데요. 지금 보시면은, 예, 휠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을 뿐더러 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예, 남아있기 때문에, 예, 타이어를 뭐 교환하거나 하실, 예, 걱정이, 예, 없으실 차량, 차량입니다. 자, 측면 부위도 지금 보시면 문콕이나 아니면은, 예, 스크래치 같은 거는 거의 안 보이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자세히 보면, 예, 자세히 보면은, 예, 찾으실 수는 있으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예, 이런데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 예, 자세히 망원경으로 보면, 현미경으로 보면, 예, 보일 수는 있겠죠. 그런 거 말고는, 예, 상당히 관리가 잘 됐고, 지금 요 하체도 보시면은 긁힘 없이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자, 뒤에도 보시면은요, 휠 상태 아주 좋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앞쪽보다 더 좋습니다. 거의 요거는, 예, 새거 수준인데요. 어, 요거 그 판매하신 우리 고객님께서 타이어를 요거를 교환하신 지, 예, 얼마 안 돼서 지금 판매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SM7, 예, 뉴아트 이 점 삼 SE 플레저 차량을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레터링이, 예, 에스엠, 에스이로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문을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예, 도어, 도어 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상당히 깔끔하게 잘 타셨죠? 예, 뒤쪽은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잘 타셨고, 자, 시트 상태도, 예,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됐습니다. 여기 이천십칠 십 년, 이천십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차량인데요. 아, 요 정도면은, 예, 요 시트 상태하고 실내 상태는, 아, 뒤쪽은 A 플러스급이다. 아, 요렇게, 예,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앞쪽으로, 자, 스마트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도 지금 제가 문을 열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어디 하나, 예, 도어 트림에, 예, 기스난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됐고요. 하단부도, 예, 스크래치 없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예, 상당히 깔끔하죠. 예, 깔끔하고, 그 다음에 전동 시트에, 자, 앞쪽은 시트가 지금 어차피 이제 운전석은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예, 약간 이렇게 그 조금 이렇게 저, 눌림 현상은 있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해진 부분은 없고요. 살짝 여기만, 여기만 살짝 이렇게, 예, 해졌는데 그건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고, 아, 여기, 여기 이제 요 숄더 되는 부분 있죠. 예, 여기는 조금 이렇게 요거는 해진 거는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수석 시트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지금 보시다시피, 아, 비상등을 꺼볼게요. 주행거리가 팔만 구천백구십삼 킬로미터, 팔만 구천백삼십, 아, 백구십삼 킬로미터, 팔만 구천이백 킬로미터가 안 되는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요거는 스타트 버튼은 아니고요. 이렇게 돌려서, 예, 돌려서, 예, 시동을 거는 키죠. 이렇게 요 키, 요 키가 있고, 이렇게, 예, 돌려서 걸면 되시고요. 키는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예, 오래되긴 했지만 블랙박스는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없습니다. 그거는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 공조기 쪽도 상당히, 예, 심플하죠. 심플하고, 예, 버튼으로, 예, 이렇게 시동을, 아니 에어컨을, 예, 켤 수 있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기어봉이라든가 아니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 바탕 있죠? 어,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예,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실내를 보시면은요, 뒤쪽은 A 플러스급이고 앞쪽은 A 마이너, A 마이너스 정도 되는데, 예, 여기, 요, 여기에 살짝 해진 부분이 있는데요. 어, 요거 말고는, 예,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차가 이제 여기에, 예, 썬루프가 있어 가지고요. 예, 혹시라도, 예, 이렇게 좀 주행하실 때 개방감을 원하시거나 아니면은 이 차량은 비흡연 차량입니다만은, 어, 흡연하시는 분들은 또 이 썬루프를 꼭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썬루프 요거 있음, 있는 거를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차량 제가 한번 정리를 해 드릴게요.
자, 르노 삼성, 예, SM7 뉴아트 에스이 이 점 삼 에스이 플레저입니다. 삼 점 오 아니고 이 점 삼이니까 아, 연비는 한 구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이천십 년 칠월 십사일 날 등록된 이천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상당히 짧죠. 팔만 구천백구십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요거 성능검사상에는 요쪽에 요, 여기 조수석하고 그 다음에 조수석 뒤쪽 문 있죠. 요거는 긁혀가지고 보험 처리를 해서, 예, 교환이 된 걸로, 예, 판명이 됐습니다. 보험 수가가 한 뭐 한 오십만 원 정도, 예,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의 누유는 제가 요거, 요거서 성능장에 넣기 전에 카센터에서 점검을 해서, 아, 그거는 싹 다 제가 깨끗하게, 예, 깨끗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누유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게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가 없어 가지고, 아, 제가 그거 그냥 거치형, 음, 내비에 후방 카메라 다는 비용인 이십만 원을 빼드려서 삼백팔십만 원, 삼백팔십만 원에, 예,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는 차주인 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에 거품이 없습니다. 또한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가장 싸게 사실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할부 가능하시고요. 타고 다니시는 차와 대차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였습니다. 싸다카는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